요즘 연일 방송에서 떠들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유명 연예인의 애완견이 인근 주민을 문 사고인데요. 저 역시 저희 집 개가 사람을 문 적이 있어서 관심을 가졌습니다. 만약 저희 집 개가 사람을 물었다면 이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때 필요한 게 바로 일상생활 배상 책임입니다. 애완견이 사람을 문 경우 1억 원의 한도까지는 일상생활 배상 책임에서 배상이 가능합니다. 한 달에도 두세 건씩 일상생활 배상 책임과 관련한 건들을 처리합니다. 근데 처리할 때마다 드는 생각인데 정말 일상생활 배상 책임은 가성비 최고! 아니 나아가 3대 국민보험의 반열에 올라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건 저만의 생각은 아닙니다. 금융감독원에서조차 금융감독원 블로그에서 금융 꿀팁이라고 소개할 정도니까요. 그리고 다른 한편에서 만능보험이라며 걱정하는 신문기사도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일상생활 배상책임의 기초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고 추후 이어지는 동영상에서는 몇 가지 사례들을 살펴볼까 합니다. 일배책이 어떤 것인지는 이름에서 나와 있습니다. 배상책임은 타인에게 끼친 손해라는 의미인데 거기에 일상생활이란 단어가 붙었으니 일상생활 중 타인에게 끼친 손해를 배상하기 위한 담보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근데 그나저나 이 일상생활이 뭘까요? 약관에 보상하지 않는 손해와 합쳐서 이해해보면 쉽습니다. 일단 일상생활에서 업무는 제외됩니다. 제외된다고 해도 이건 산재에서 해결되니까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사고도 제외됩니다. 이것 또한 자동차 보험에서 해결되니까 역시 문제가 없습니다. 나머지 폭력 등이 있지만 이걸 제외시킨다고 해도 엄청나게 넓은 범위가 일상생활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열려있다 보니 오만 것들이 다 일상생활에 해당됩니다. 이러니 만능보험이란 소리를 듣겠죠. 여기에 주거용 주택으로 인한 사고가 포함됩니다. 즉 주거용 주택의 사용으로 인해 타인에게 손해를 끼친 때에도 일배책으로 해결이 가능합니다. 아파트는 윗세대와 아랫세대가 붙어있는 탓에 우리 집의 누수가 아랫집에도 피해를 입히게 되죠. 이때 아랫집에서 손해배상을 청구할 때 일배책이 사용됩니다. 일배책으로 청구 가능한 것에 대해서는 이제는 누수공사 하시는 분들도 알고 계실 정도입니다. 여기까지 보면은 근데 뭐 이런 보험이 다 있나 싶으실 겁니다. 안 되는 게 도대체 뭐지? 이렇게 말이죠. 피보험자 범위를 생각하면 더 그렇게 생각될 수도 있습니다. 뭔가 좀 제한을 가해야 할 것 같은데 듣다 보면 가관입니다. 심지어 친족까지도 해당됩니다. 친족은 민법의 정의가 따로 있기는 하지만 일단 친척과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렇게 보면 피보험자의 범위가 끝도 없이 넓어집니다. 하지만 여기에 동거라는 조건이 붙습니다. 즉, 증권에서 기재된 주택에서 함께 생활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범위가 확 줄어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자녀는 동거를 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단, 동거하지 않을 때는 미혼이어야 합니다. 너무 피보험자의 범위가 넓다 보니 결국 수정된 상품이 판매되기 시작합니다. 지금까지 설명했던 것을 보통 가족 일배책이라고 합니다. 이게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상품이죠. 여기서 자녀와 친족을 빼고 그냥 일배책이라는 이름으로 파는 상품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녀만을 일배책의 피보험자로 하는 상품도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번에는 일배책의 사례와 함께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